이천십육 K사이클 시즌 십육 회차 프로경륜 특선급의 진검을 가리는 진검승부 특선급 결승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특선결승 십삼 경주 초반 선두로 앞서가는 사 번의 강진남 선수입니다. 영남권 선수예요. 창원 A팀 십팔 기 사 번 강진남 선수 앞쪽으로 지금 일 번의 윤민우 선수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일, 사 앞선을 형성하고 있고요. 옆쪽으로 이 번의 신은섭 선수와 칠 번 이현구, 삼 번 전영규, 뒤쪽으로 육 번의 김형완, 오 번 황인혁, 칠 번 이현구 선수가 일 코너 부근에서 대열 선두로 나서자마자 이 번의 신은섭 선수가 일, 이 코너 곡선에서 앞섰고요. 다시 육 번의 김형완, 대열 선두 자리를 놓고 치열한 자리 싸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금주 이 연승으로 결승에 진출하고, 어, 시즌 십육 회차 삼 연승의 퍼펙트 승을 노리고 있는 선수가 칠 번의 이현구 선수, 그리고 사 번의 강진남 선수입니다. 칠 번의 이현구 선수는 추입과 젖히기로, 사 번 강진남 선수는, 에, 선행과 추입으로 금주 이 연승을 거두고, 어, 삼 연승의 퍼펙트 승을 노리고 있습니다. 칠 번의 이현구 선수는 어제 일 번의 윤민우 선수와 동반 입상을 했었죠. 같은 영남권 선수. 칠 번의 이현구 선수는 지난 금요 경주에서는 이 번의 신은섭 선수와 동반 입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오 번의 황인혁 선수가 아무래도 선행 입상 기록 가능성이 크게 잠재돼 있습니다. 금주 이틀 연속 선행 강공으로 들어오고 있는 오 번의 황인혁 선수인데요. 자, 일 번의 윤민우 선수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. 뒤쪽으로 사 번의 강진남, 뒤쪽을 힐끗 쳐다봤어요. 삼 번의 전영규 선수가 발빠르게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동시에 스퍼트를 시작하는 사 번 강진남 선수입니다. 삼 번의 전영규, 삼 번의 전영규 뒤쪽으로 사 번의 강진남, 이어서 이 번의 신은섭, 바깥쪽으로 오 번의 황인혁 선수입니다. 오 번의 황인혁 선수, 충청권 선수가 같은 충청권 삼 번 전영규 앞선을 형성할 때 칠 번의 이현구 선수가 오 번 황인혁 타켓마크 삼 위권은 육 번의 김형완 선수입니다. 오칠육, 오칠육 결승선 들어옵니다. 버티는 오 번의 황인혁 선수, 센터코스 칠 번 타켓마크 육 번, 바깥쪽으로 이 번, 아, 칠 번.